우리 대한민국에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약 오만 개 정도의 교회가 있다고 그럽니다. 큰 교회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도시교회도 있고 농촌 교회도 있고 또 역사가 오래된 그런 교회도 있고 또 개척교회도 있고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 교회의 위기를 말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높습니다. 삼십 년 후에는 교회가 텅텅 비게 될 것이다. 또 문을 닫는 교회들도 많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국 교회의 위기의 가장 큰 원인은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위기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위기 극복의 답은 바로 나옵니다. 한국 교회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잃어버린 본질을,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 한국 교회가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방법이다라고 하는 그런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교회의 그런 본질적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예. 오늘 본문 말씀이 그 교회의 본질적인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한 오백여 명의 사람들에게 너희는 몇 날이 못돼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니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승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 일이 지나고 오순절 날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성령 세례를 받게 됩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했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의 눈에 보였고 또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방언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새술에 취했다고 그렇게 비난을 하니까 베드로가 우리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요엘 선지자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라고 하신 그 요엘 선지자의 예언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진 것이다. 너희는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 예수를 믿어야 너희들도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베드로가 그 사람들에게 설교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베드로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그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는데 그날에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여졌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가 최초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최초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 했는가 하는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그런 모습이, 신앙생활했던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들이 회복해야 될 교회의 본질적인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더 좋은 교회, 더 건강한 교회가 돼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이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이 예루살렘 교회는 복음의 절대 능력이 있는 그런 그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뒤에 보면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그런 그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그런 사람이 손을 들고 구걸을 그렇게 합니다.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 사람의 손을 잡아서 일으켰을 때 발과 발목이 힘이 생기고 그 자리에서 뛰어 걸으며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막 놀라가지고 솔로몬 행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합니다. 이 일을 왜 기이한 일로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개인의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이 아니다. 너희가 나사렛 예수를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했다고 그렇게 베드로가 이제 그 설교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 중에 이번에는 남자들만 오천 명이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예루살렘 근읍에 사는 허다한 사람들이 병든 사람들을 메고 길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일까 하고 그 병든 사람들을 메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정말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그 병든 사람들에게 덮이면 병든 사람들이 낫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니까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들이 더 많아졌으니 남녀의 큰 무리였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복음의 그런 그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들이 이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제 우리 사역자반 공부하면서도 잠깐 나눴지만 이 한국 교회가 위기를 맞게 되고 그런 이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타나는 이 복음의 능력을 다시 회복하게 될 때 한국 교회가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새롭게 부흥하는 우리 한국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그러면 이 예루살렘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갖게 됐을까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그런 능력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전에도 수없이 예루살렘 성전 문을 드나들면서 그 구걸하고 앉아있는 그 앉은뱅이를 보았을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았을 때는 그 사람을 고치는 것에 대해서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니까 그 사람이 눈에 들어온 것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 앉은뱅이가 베드로의 눈에 들어온 것입니다. 평소처럼 그냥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구걸하는 손을 잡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하고 외쳤을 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지 못했을 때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성령을 충만하게 받으니까 그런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될 때 우리들을 통해서 그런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교회 본질인 것입니다. 일곱 집사님 중에 한 분이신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전도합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립 집사님도 성령 충만하지 못했을 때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감기도 하나 못 고쳤을 겁니다. 그런데 성령이 충만했을 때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중풍병자와 앉은뱅이를 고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빌립 집사님 한, 사, 빌립 집사님 한 사람이 사마리아 성 모든 그 주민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런 복음의 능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같은 그런 그 사건들이 한국 교회 안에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국 교회 기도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절대 능력들이 회복될 때 한국 교회의 모든 그 위기를 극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루살렘 교회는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한 교회였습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이, 이 예루살렘 교회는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그런 그 교회였습니다. 예. 이, 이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 한쪽 날개는 대그룹 예배를 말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가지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날마다 성전에 모였습니다. 그 성전에 모여서 성령 충만한 사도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한쪽 그런 날개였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한쪽 날개는 이 주일 대예배를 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 교회 한쪽 날개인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고 영적인 감동이 넘치는 그런 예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그런 그 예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그 예배가 바로 교회의 한쪽 날개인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 한쪽 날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령 충만한 사도들을 통해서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그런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그 예배위원들이 잘 준비를 그렇게 해야 됩니다. 주차장에서 안내하는 안내위원부터 시작해서 예배 안내위원, 방송실에서 일하시는 분들, 찬양대, 또 예배 사회자, 대표기도자, 설교자, 헌금위원, 뭐 식당에서 봉사하는 모든 분들이 다 예배위원들인 것입니다. 예배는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한 사람이 엉뚱한 소리를 내면 전체를 다 망치게 되는 겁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배위원들은 정말 철저하게 철저하게 그렇게 잘 준비를 해야 하는 거예요. 자기가 맡은 일을 철저하게 준비해서 그 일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예배위원들이 정말 정성으로 또 기도로 준비해가지고 예배를 잘 드리게 될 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흠향하시는 그런 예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그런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위원 여러분, 우리 주일 예배는 우리 교회 한쪽 날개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 예배를 정말 하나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는 그런 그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로 잘 준비하시는 우리 모든 예배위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드릴 때마다 정말 그 영감이 넘치는 그런 그 예배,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그런 그 예배가, 은혜가 넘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고 그렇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시는 우리 예배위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른 한쪽 날개는 가정에서 모이는 소그룹 예배가 있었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 보면 그렇죠. 날마다 마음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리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전에서 모이는 그 예배가 끝나면 다시 이제 가정에서 소그룹으로 또 모임을 그렇게 가졌습니다. 가정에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면서 교제를 그렇게 나눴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막 부러워하고 칭송할 정도로 가정에서 모이는 그 소그룹 예배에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그 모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조차도 막 칭송할 정도로 그랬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는 그런 부흥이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다른 한쪽 날개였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는 이 두 날개를 가지고 성전에서 모이는 그런 그 대예배, 정말 은혜가 넘치는 그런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다시 이제 가정에서 소그룹으로 모여서 이렇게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런 그 교회가 이 예루살렘 교회였던 것입니다. 우리 감리교회도 처음부터 이 두 날개가 있었습니다. 웨슬리 목사님이 인도하는 그 대규모 그런 그 전도 집회가 있었어요. 그 전도 집회를 통해서 수많은 그런 회심자들이 막 나타났습니다. 그 회심자들을 다시 소그룹으로 묶어가지고 가정에서 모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회였던 것입니다. 오늘 감리교회가 세계적인 교단으로 그렇게 성장할 수 있게 된 것도 이 속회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한 것이 학자들의 그런 그 주장인 것입니다. 콩자루형 교회가 있습니다. 콩자루에 콩을 담았습니다. 하나인 것 같은데 그거 풀어놓으면 콩들이 다 제각기 다 흩어집니다. 하나인 것 같은데 하나가 아닌 것이 그게 콩자루형 교회입니다. 주일 예배만 끝나면 다 뿔뿔이 흩어졌다가 주일날만 되면 다시 콩자루형 교회가 되는 교회가 있어요. 그 건강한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메주형 교회가 있습니다. 콩, 메주는 어떤 겁니까? 콩들이 막 다 으깨져 가지고 하나가 된 것이 그게 메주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그 예배가 끝나면 다시 또 가정에서 모여서 소그룹으로 모여가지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막 음식을 먹고 교제하면서 하나님을 찬미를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그냥 콩자루형 교회가 아닙니다. 예배 끝나면 다 뿔뿔이 흩어져서 그렇게 살다가 또 주일날 되면 다시 모이고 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고, 또 가정에서 모여서 정말 매주처럼 그렇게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 찬미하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런 그 교회가 이 예루살렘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이, 그 콩자루형 교회를 매주형 교회로 이렇게 바꾸어주는 것이 바로 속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한쪽 날개가 기능을 하지 못하면 하늘로 날아올 수 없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이 두 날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쪽 날개는 이 영감이 넘치는 대그룹 예배, 다른 한쪽 날개는 친밀한 그런 그 교제가 있는 그런 소그룹 예배, 이 속회가 바로 교회의 한쪽 날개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속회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억지로 모이는 그런 속회가 아니고 정말 가고 싶은 그런 그 속회, 막 기다려지는 그런 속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속회가 되기 위해서는 속회에서, 속회에서 막 나눔과 응답이 있어야 되고 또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그 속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내가 너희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을 막 가르치려고 하고 스승 노릇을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많이 있는데 정말 이 아비와 어미의 마음을 가지고 양육을 하는 그런 사람은 많지 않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그런 그 말씀인 것입니다. 속장님은 영적 아비와 어미와 같은 분이 바로 속장님입니다. 부모님은 낯 놓고 기역자도 모르, 학교도 안 다녀가지고 낯 놓고 기역자도 모르지만 자기 자식은 많은 돈을 집을 팔고 땅을 팔아서라도 유학까지 보내는 게 그게 부모의 그런 그 마음인 것입니다. 자식이 부모보다 잘 되는 것이 그게 부모 기쁨이고 그게 부모의 행복인 것입니다. 자식 잘 되는 걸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습니다. 그게 부모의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속장님들이 그런 아비와 어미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속도원들이 잘 되도록 도와주어야 되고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하해 주는 것이 그게 속장님들의 그런 마음, 영적인 아비와 어미의 마음을 가진 속장님의 그런 그 모습인 것입니다. 속도원들이 잘 되는 걸 보고 시기하고 질투해서는 안 됩니다.
자식 잘 되는 걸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그 부모님 보셨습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고 형제가 땅을 사면 배가 아프지만 부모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속장님들이 그런 아비와 어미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그 속도원들을 잘 인도하는 그런 속회가 될 때, 그런 아비와 어미의 마음을 가진 그런 속장님들이 될 때 그 속회가 건강한 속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목양실에 와서 우리 한 분이 그 기도를 받고 가셨습니다. 이제 어린 자녀가 있는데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검사 받기 전에 이제 목양실에 와서 기도를 이제 받고 가셨습니다. 근데 그분만 오신 것이 아니고 그 속회 속장님도 오시고 속도원도 와서 같이 기도를 그렇게 이제 받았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그 어머니도 울고 속장님도 울고 또 속도원도 울고 그랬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저도 그만 눈물이 나왔습니다. 그, 그, 그런 모습이 건강한 그런 그 속회의 그런 그 모습인 것입니다. 속회는 나눔과 치유와 회복이 있어야 됩니다. 서로 서로 기도 제목들 나누고 기도해가지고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그런 응답의 기쁨을 맛보는 그런 속회가 되어야 됩니다. 몸이 아픈 사람이 있으면 기도해주고, 가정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또 기도해주고, 급한 문제가 생기면 또 함께 그 문제를 해결해주고, 가족처럼 서로 상호 의존하고 책임지는 그런 모임이 바로 이 속회 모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대그룹 예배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친밀하고 아름다운 그런 그 교제와 나눔과 회복이 일어나는 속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분주하게 살고 있습니다. 속도원들끼리 같이 모여가지고 기도 제목들 나누고 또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빨리 끝내고 헤어지기 바쁩니다. 형식적인 속회가 형식적인 속회가 되기가 쉬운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속회 총동원 축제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 좀 넉넉한 그런 그 시간을 좀 가지시고 서로 기도 제목들도 나누시고 또 친밀한 그런 그 교제를 나누는 그런 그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현대 사회는 아주 이기적이고 세속적인 그런 그 사회입니다. 자기 고민과 문제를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상대도 없고 그런 모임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해봐야 상처만 받고 돌아옵니다. 힘들어도 자기 사정을 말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감추려고 하고 막 그렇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 가면을 쓰고 만나고 위장을 하고 만나는 것입니다. 누가 자기 자존심이라도 건드리면 막 참지 못하고 막 폭발합니다. 그래서 각종 정신적인 그 질환들이 많이 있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의 그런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말이 요즘 대세 말이 뭡니까? 힐링이라고 하는 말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힐링, 힐링, 힐링 그렇습니다.
상처가 많으니까 힐링을 받아야 된다. 속회도 힐링 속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속회 가면 막 은혜 받고, 속회 가면 막 힘이 생기고, 속회만 가면 막 용기가 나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그 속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힐링은 음식 먹는다고 힐링 안 됩니다. 예수 안에서 진정한 힐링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힐링이 힐링 속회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속도원들이 그럴 겁니다. 속장님, 우리 예, 우리 속회 일주일에 두 번씩 모이면 어떻겠습니까? 막 그렇게 말하는 그런 속회가 되도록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속회가 그동안 그런 역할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억지로 가는 속회, 마지 못해서 가는 그런 그 속회. 그래서 이번엔 정말 우리 모든 그런 그 속회들을 정말 이런 힐링 속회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 속회 총동원 축제를 계획하게 된 것입니다. 매월 이제 둘째 주일은 점심, 교회에서 점심 식사한 후에 속회별로 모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간단하게 예배 드린 다음에 또 속도원들 심방하셔도 좋고, 전도를 나가도 좋고, 가족끼리 친교, 또 가족들끼리 그, 그 남편들 또 자녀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친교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져도 좋고, 또 선교비를 지원하는 그런 교회를 방문해도 좋고, 또 구제와 봉사활동을 해도 좋고, 얼마나 많은 그런 그 좋은 계획들이 있겠습니까? 웨슬리 목사님이 만든 속회도 그런 속회였습니다. 그래서 모여가지고 소그룹으로 교도소도 가고 고아원도 가고 양로원도 가고 했던 그게 그 웨슬리 목사님의 그런 그 속회였던 것입니다. 이제는 속회 헌금도 우리 속회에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속회가 작은 교회처럼 헌금도 사용하게 됐으니까 작은 교회가 됐다는 것입니다. 속장님들은 나는 작은 교회 목회자다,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속도원들을 잘 섬기시는 우리 속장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잘 될까 염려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우리 교회 속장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의 능력을 믿습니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장님들, 속도원들하고 의논해가지고 정말 힐링 속회, 속회만 오면 힐링이 되는 그런 속회, 예수 생명, 예수 능력이 살아있는 그런 그 속회, 그런 속회를 만들기 위한 그런 좋은 아이디어와 또 창의적인 그런 그 프로그램들을 잘 그 계획하시고 실현하시는 그런 그 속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기 싫은 속회, 억지로 가는 그런 속회가 아니고 가고 싶은 속회, 기다려지는 그런 그 속회, 그런 행복한 속회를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 보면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내 소떼의 마음을 두라 그랬습니다. 우리 속장님들 영적 자녀들인 그 속도원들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시고 속도원들에게 마음을 두고 잘 속도원들을 양육하시고 속회를 그런 건강한 속회로, 힐링 속회로, 예수 생명, 예수 능력이 살아있는 그런 건강한 속회로 만드시는 우리 속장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한국 교회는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회복하는 길밖에 다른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이 뭔? 첫째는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그 교회들. 두 번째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대그룹 예배와 친밀한 교제와 나눔과 회복이 있는 소그룹 예배, 속회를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속회 총동원 축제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좀 더 좋은 교회, 좀 더 건강한 교회로 가기 위한 그런 그 몸짓인 것입니다. 다 같이, 다 같이 속회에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대그룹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친밀한 그런 교제와 치유와 회복이 있는 그런 힐링 속회, 예수 생명, 예수 능력이 살아있는 그런 건강한 속회를 만들어서 우리 교회를 모든 성도들이 정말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로 만들어 가시는 우리 구미제일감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 저희들 하나님 성전에 올라오게 하시고 예배 드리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한국 교회가 위기를 맞고 있다고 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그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복음의 절대 능력을 회복하는 우리 한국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두 날개로 힘차게 날아오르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속회 총동원 축제를 축제 모임을 이제 갖습니다. 이 모임을 통해서 우리 모든 속회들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힐링 속회가 되게 하시고 예수 생명, 예수 능력이 살아있는 건강한 속회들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건강한 교회가 돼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